자, 오늘 다룰 이야기는요, 무려 100년의 시간, 그리고 3대에 걸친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가족의 운명을 가른 판결이 세 번이나 엇갈렸다고 하는데요. 정말 영화 같죠? 한 세기를 넘나드는 아주 흥미로운 법정 공방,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여기서부터 묻히셨는데 당연히 우리 땅 아니에요? 이 주장이 과연 법적으로 타당한지 실제 대법원까지 올라갔던 사건을 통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이 기나긴 분쟁이 시작된 그 땅으로 한번 가보시죠. 도대체 어떤 사연이 얽혀 있는 걸까요? 와, 이 타임라인 좀 보세요. 이건 정말 하루 이틀 된 싸움이 아니에요. 모든 것의 시작은 일제강점기인 1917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2025년에 이르러서야 대법원의 판단이 나왔으니 정말 한 세기를 훌쩍 넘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싸움은 결국 두 집안의 대결 구도가 됩니다. 한쪽은 우리 할아버지가 1931년에 샀고 그때부터 우리 가족 묘로 써왔다고 주장하는 가족이고요. 다른 한쪽은 서류상 우리 땅이고 우린 판 적이 없다고 맞서는 원소유자의 후손들 무려 16명입니다. 자, 이 기나긴 싸움의 첫 번째 라운드는 지방법원에서 열립니다. 여기서 원고, 즉 묘지를 써온 가족이 먼저 자신들의 오랜 이야기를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1심에서는 묘지를 써온 가족의 손을 완전히 들어줬습니다. 그야말로 완벽한 승리였죠. 법원이 이들의 주장을 전부 인정하고 땅 소유권을 넘겨주라고 판결한 겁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부분이 나와요. 법원이 글쎄 1931년에 쌀 한 말을 주고 땅을 샀다는 주장을 그대로 인정한 거예요. 아니, 이게 거의 구전설화 수준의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이걸 법원이 구체적인 사실로 땅땅땅 인정을 해버린 겁니다. 하지만 원소유자의 후손들이 이걸 그대로 받아들일 리가 없죠. 말도 안 된다! 면서 바로 항소를 했고 사건은 2라운드, 즉 항소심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드라마 같은 반전이 일어납니다. 항소심 재판부가 똑같은 증거를 보고는 1심에서 인정한 사실을 완전히 뒤집어버린 거예요. 1심 판결의 가장 중요한 근거였던 쌀 한 말 이야기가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그냥 부정돼버린 겁니다. 자, 그럼 당연히 원고 가족이 패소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결과는 또다시 가족의 승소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항소심의 논리는 이랬습니다. 할아버지가 땅을 샀다는 건 좀 믿기 어렵네요. 하지만 아버지가 2017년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20년 넘게 평화롭게 묘지를 관리하면서 땅을 점유한 건 사실이니까 소유권을 인정해 주겠습니다.
와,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이유를 들어서 똑같이 승소 판결을 내린 거죠. 이렇게 사건이 점점 더 복잡하게 꼬이니까 결국 마지막 판단을 받기 위해 대법원까지 가게 됩니다. 대법원은 쌀 한 말 이야기의 진실 여부를 떠나서 소유라는 것의 근본적인 법적 의미가 대체 뭐냐, 이 문제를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대법원의 판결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자주점유라는 이 법률 용어를 꼭 알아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물건을 손에 쥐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이건 내 거다 라는 소유자의 뚜렷한 의사를 가지고 점유하는 걸 말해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이 부분을 보시면 대법원이 얼마나 날카롭게 파고들었는지 딱 보입니다. 대법원은 딱 잘라 말한 거예요. 묘지를 관리하는 것과 땅 전체를 내 것처럼 쓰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고요. 묘지를 관리하는 건 그냥 그 땅의 일부를 특정 목적으로 쓰는 것에 불과하지만 진짜 소유자라면 땅 전체를 배타적으로 관리하고 통제해야 한다는 거죠. 이 둘 사이에 아주 분명한 선을 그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대법원 판결문에 나오는 결정적인 문장입니다. 가족들이 묘지를 정성껏 돌본 건 맞다. 하지만 그 행동만 가지고 이 축구장 몇 개 크기의 땅 전체를 내 것처럼 생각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즉, 자주점유로 인정받기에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본 거죠. 결국 이 100년이 넘는 기나긴 분쟁은 우리 사회에 아주 근본적인 법적 질문 하나를 던지게 됩니다. 대체 어디까지 해야 법의 눈으로 봤을 때 소유자처럼 행동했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걸까요? 대법원의 이번 판결은 우리 모두에게 이 점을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대법원의 대답은 아주 명쾌했습니다. 묘지를 관리한 것만으로는 안 된다. 그 땅 전체를 배타적으로 지배하고 세금을 냈다거나 경계를 표시했다거나 하는 소유자만이 할 수 있는 다른 행동들을 증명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추가적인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이 가족의 주장은 최종적으로 힘을 잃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이대로 사건은 원소유자 후손들의 승리로 끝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대법원은 단순히 누구의 말이 맞다, 틀리다를 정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아주 중요한 법적 조치를 취합니다. 바로 파기환송입니다. 쉽게 말해서 대법원이 2심 재판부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이, 당신들 판결에 법리적인 오류가 있었어. 우리가 알려준 이 자주점유라는 기준을 가지고 다시 재판해! 하면서 사건을 다시 돌려보낸 거죠. 그러니까 이 기나긴 이야기가 아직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건은 결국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남깁니다. 1917년에 작성된 낡은 서류 한 장과 한 세기에 걸쳐 그 땅에 묻혀 살아온 한 가족의 시간. 과연 진정한 소유권을 증명하는 것은 등기부등본의 잉크일까요? 아니면 땅에 새겨진 세월의 흔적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